기름, 기름 모양이 아니지 이거.
뭐야 이거?
정체불명이에요.
이게 뭐야? 이게 왜 하수구?
<laughs> 이야.
뭐야? 이게 자주 막혀갖고 내시경을 한번 확인을 하고 싶어갖고.
음. 아, 예, 예.
예, 예.
한 라인 쪽에 주로 막히신다 그러나요?
네네, 그 라인만 막혀요. 다른 라인은 괜찮은데
네네. 음.
음, 음.
그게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갖고.
네, 실무자 입장에서는 뭐 감당이 안 되죠.
예, 예. 그래서 막히면 이제 사람들이 다 물을 못 쓰고 이러니까 너무 올라오거든요.
네, 맞아요.
예.
제일 심한 쪽이?
제일, 그러니까 막히는 거는 제일 끝에 라인부터 막혀요.
네, 거기서 쭉 막히고 출수구 쪽이 이쪽인가요, 방향이?
예. 그래서 이제 예, 이 방향으로 내려가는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내려가서 항상 제가 여기서 뚫는데
네네.
요즘 이걸로 제가 그냥 뚫어요. 제가 뚫는데 예, 있는데도 안 돼요.
어, 나름 그래도 스프링 있으시네?
이게 보시면 여기에 물이 차 있거든요.
네네. 와이티로 돼 있구나.
이게 뚫어도 항상 이, 이 상태로 물은 차 있어요. 이게 그리고 이제 막히면 올라오는 거예요.
음. 음, 네네. 영양 흔적이 보이네.
현재로서는 이제 뚫어 놓으셨다는 거죠?
예, 그 뚫어서 없는데 예, 예.
음. 상태를 같이 한번 보시죠. 아마 이제 출수구 끝단 쪽에 좁아져 있거나 그럴 수 있는데, T라 그래서 저쪽에서 온 거랑 합류돼서 이쪽 방향으로 가는 게 저쪽으로 가는 겁니다.
볼게요.
지금 이제 물과 뭐 이물질들이 같이 차 있고요. 배관은 말씀하신 대로 거의 물에 잠겨 있어요, 다. 여기가 수면이고 여기가 바닥이에요. 이렇게 바닥에 좀 깔려 있는 것들이 기름 슬러지들이고요.
와우.
여기서 한번 더 다 안 쳐져.
네.
물은 좀 흘러가는 거 같네. 뒤쪽에서부터 다시 가볼까? 이쪽에서부터 쭉 빼서.
음.
응.
원인이 뭘까요?
기울기가 안 좋은 것 때문일 텐데요. 일단 물은 계속 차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찌꺼기들이 너무 많아요, 배관 속에 현재. 일단은 어느 쪽으로 갔는지 한번 탐지는 해볼게요. 이거는 어떻게 되나?
기름이 아니고,
예.
뭐가, 아, 뭐 유가 덩어리인가? 아니면?
네, 그런 것 같은데. 이거 기름, 기름 모양이 아니지, 이거.
뭐야 이거?
이, 이게 어디 와이티쯤이니? 아니면 엘보니?
네, 와이티.
플라스틱처럼 보이기도 하고, 네, 플라스틱 같은데, 어, 뭐지? 일 점 육 미터?
내가 열로 가서 일 점 육이니까 주방을 만나겠네.
여, 저, 아, 주방 쪽에서 들어갔나 보다. 주방이 이쪽에 있나요, 혹시?
예, 예, 이쪽에 있습니다.
한번 거기 가볼까요, 잠깐?
예, 예.
여기 바로 앞이네? 그러면, 아이고, 거기 기름 많네. 그럼 거기 지금 그 거기서 뭐가 들어가 있네?
그렇죠.
싱크대 바로 밑에서 기름 어마어마하다 저거.
네네네.
여기서 내시경 한번 넣어보고 싶은데? 물이 차 있죠? 여기 나오는 쪽 보시면, 이 보세요. 아래 다 기름이 그냥 가득 차 있죠.
아따.
예, 그리고 속으로 들어가. 이 물이 차 있는 거예요 지금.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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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있, 예, 예, 예. 얘가 지금 있어요.
이게 뭐예요?
이거는 부속 같은데. 같은데?
그러면 이건 석션으로 빨아내야 되겠다. 바로, 바로지.
바로예요.
음. 우선 쟤부터 석션으로 꺼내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작업을 우선 저 흰색 이물질을 꺼내고 그다음에 넓혀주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갈까요? 들어간 것 같아?
아니, 내시경을 봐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워낙 커서.
거기 있네.
아, 바로 앞에 있군요.
응.
갈까요?
네.
와, 나왔다.
뭔가요?
아이고.
이게 뭐죠?
글쎄, 진짜 이건 알 수가 없는 정체불명이야.
이게 뭐야? 이게 왜 하고
아이고, 또 봅시다.
네.
무거워서 안 딸려왔구나, 저. 보시면 요 윗부분에 있는 게 다, 다 기름이에요. 물이 늘 차 있다 보니까, 항상 차 있다 보니까 기름이 위쪽에 깔려 있고요.
예, 예.
두껍게. 바닥에도 지금 뭐 찌꺼기들 엄청 많아요. 들어가 봅시다. 열고, 음, 팔 미터가 저기 가서 저쪽으로 꺾였어요.
우측 엘보를 꺾네요. 저기로 한참 팔 미터 가서.
뻑뻑하다. 물의 흐름이 없이 이물질들이 뻑뻑하게 차 있죠. 여기 한번 탐시해 볼게요. 어딘지.
네.
여기까지 왔어요. 저, 수빈아, 여기 호스 한번 뽑아볼 테니까 혹시 변화가 있나 봐봐.
네. 예. 잠시만요. 네, 뽑아보세요.
소리 난다, 구멍 있어.
소리 나요?
어, 그러면 회수해서 저기서 넣어봅시다.
어, 네. 얘는 여전히 못 들어가거든요.
오케이. 거기에 트랩이 있을 수 있어.
뭐야, 괜찮다는 얘기인데?
여기 구멍에서 소리가 났어. 지금 우리 쪽 방향으로 돼 있고 여기 흐름이 거의 없어요.
기름.
기름.
이제 빠지네요.
와.
뭐야?
<laughs> 내시경.
아, 지금 내시경으로 뚫은 거예요?
내시경으로 뚫은 거예요 지금.
네.
이야.
소리가 다르죠?
오메야.
예, 그러니까요.
여기 보세요.
오메야. <laughs> 아, 정티였네.
자, 정티에서 여기가 기름으로 막고 있었는데 내시경을 건드니까
음, 음.
아,
지금 이렇게 폭포처럼 쏟아지는 거예요.
와. 저기 턱이 다 기름으로 막혀 있었던 거고, 그래서 저쪽에서 내시경이 못 들어왔던 거고요.
아,
음.
이쪽에서 건드려서 지금 떨어뜨렸네. Good. 이제 다시 저쪽에서 내시경 넣어봅시다.
네.
예, 그러니까요.
어, 기름
기름? 좀만 더 넣어볼게요.
아래로 내려간 거지 지금 한 단.
네, 한 단 내려갔어요.
오케이. 거기까지 떨어지면 문제가 없는 거죠. 지금 세 군데에서 작업해야 돼. 싱크대에서부터 여기까지 뚫는 작업을 하고, 안쪽에서 싱크대 만나는 와이티까지 뚫는 작업을 해야 되고요. 여기서 저기 집 출수구 내려가는 쪽 부분도 또 작업을 해야 돼. 세 군데를 넓혀줘야 돼요. 우선 여기서 넣고 여기서 스프링 먼저 할게.
네.
<laughs> 이제 세탁기가 있는 쪽 출수구 쪽으로 갈 거예요. 이게 저희가 작업한 장비고요. 자, 이게 배관 수구입니다. 아까보다는 많이 깨끗해졌죠?
예,
이물질도 거의 없고요.
예.
좋습니다.
수면이 드러나네요. 그죠? 우측으로 한번 꺾었고요. 여기는 좀 잠겨 있네요. 왼쪽으로 꺾고요, 이제.
예.
이게 떨어지는
네, 여기가 떨어지는 겁니다. 저기가 세탁기 들어오는 쪽이고요.
예, 예.
우리가 지금 반대편으로 간 거예요. 아까 내시경이 저쪽에서 봤었죠.
예, 예.
여기서 아래로 전기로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 쪽은 지금 물이 잘 흘러 내려가잖아요.
예, 예.
점점 점점 이제 잠기죠.
예, 예.
그러니까 뒤쪽이 더 낮은 거예요. 내려가는 쪽이 높고. 그러니까 물이 늘 차 있게 되는 거죠. 여기는 이제 아주 깨끗이 됐고요. 이제 저기서부터 이쪽으로 오는 구간.
아, 예.
저 끝방을 들어갈 수 있나요?
네, 들어오세요.
음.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쫙 밀어주면서 다 청소해드릴 거예요.
아, 예.
엘보고요.
음. 끝단이니까.
네.
그렇지? 저기 총무님 보세요. 보시면 여기가 이제 시작단인데 찌꺼기들이 많죠.
예, 예.
덩어리들이. 긴 구간 기울기가 좋을 수 없으니까 이런 이물질들이 전혀 내려가지 못하고 이제 쌓여 있는 거예요.
아,
바닥에. 바닥에도 많이 끌려 있고요.
음, 뭐예요?
어? 네네. 여러 번 꺾어서 그런 것 같아요. 부속 부품을. 이게 지금 일자가 아니고요.
음, 엘보 엘보.
여러 번이에요.
음, 여기 깨끗해졌네.
네.
나 선생님 지금 저기 있다고 했거든요?
음, 여기까지는 잘 됐습니다.
그래, 오케이. 됐어, 끝. 됐어. 넘어갑시다.
네.
저기서 담글 수 있는데 일로 가야 되잖아. 예, 작업 좀 할게요.
실례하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아.
죄송합니다. 먼저 들어. 조금 시끄러운데 작업 좀 할게요. 아, 예, 예. 좋아요. 깨끗이 잘 잘렸어요. 야, 물의 흐름은 너무 약하다.
음.
아주 천천히 밀려 넘어가네. 엘보, 꺾고, 다시 엘보, 꺾고, 또 엘보 꺾고, 다시 여기서 못 넘어가는 거죠.
음, 똑같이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방을.
네 번 꺾은 건 그것도 짧게, 그러니까 좀 어느 정도 가서 꺾고 어느 정도 가서 꺾으면 괜찮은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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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보면 내시경 보세요.
음, 근데 여기까지 깨끗한 거 보니까 여기 그냥 구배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아주 깨끗해졌어. 네.
거기야?
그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
네. 예.
여기서 와이티니까 반대편으로 가는 데까지 뚫어주면 네 번째 꺾인 다음 부분까지 확실하게 된다.
예. 네. 네. 아, 네.
뭔 말인지 알죠?
알겠습니다.
이쪽에서. 네. 갑니다.
네, 살 네, 됐습니다.
어, 쪽은 어때?
됐어요? 어, 이게 빠져 있었네.
아이고야. 저러니 저쪽이 느려졌었지. 오늘 여러 가지 빼내네요.
이게 왜?
<laughs>
자, 반대로 가면 기둥을 피해서 다시 좌측, 다시 좌측, 다시 우측. 원래? 요 요 요 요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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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또 있어? 둥둥 떠다니네. 어느 쪽이니 이거는?
지금 역으로 갔어요.
여러 개 있었구나 그게. 아이고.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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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라 와라. 어, 네,
오는데? 기다리면 올 것 같은데?
한 번 더 꺾어야 돼요.
온다. 와라.
이러면 기둥 피한 거예요.
오케이. 잘 잡아.
네.
놓치지 말고. <laughs> 또 있어요 또.
또이!
야, 굴러오고 있어요 지금.
둥둥 떠서 오는 거 보이시나요?
아,
두 개나 막혔으니.
이게 확실히 너무 약하긴 해.
어.
얼마나 왔어요? 아, 맞다. 어, 근데 손이 안 닿는데?
또 뭘, 뭘, 뭘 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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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그 예, 예.
아하.
다시.
네, 빼냈습니다.
잘했어요.
이렇게. 자, 이제 그러면 다시 정으로 갑니다.
고정 중이어야 돼. 네, 출수구 쪽으로.
주방 쪽으로.
좋아, 여기 여기 기름 이거 보이시죠?
네.
돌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 이게 다 기름이에요.
예.
기름 위에 이렇게 보이죠?
아, 예.
네. 그러니까 요렇게 보여야 되는데 한
아.
이걸 지금 제거해야 됩니다.
네, 돌려주시죠.
네.
됐어요? 잠깐만요. 아직 남아있는 거네.
네, 온다.
응? 됐어요?
음, 덩어리인가?
네, 그냥 덩어리 같은데?
어이구, 큰 게 떨어졌네.
응.
보이시죠? 잘 떨어졌어. 오케이.
응. 응, 깨끗해졌어요. 보시면 깨끗해졌습니다.
좋습니다. 네. 좀 꺾었고 이제 출수구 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물의 흐름도 좋아.
음.
그죠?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예. 끝이 보입니다. 오케이. 아, 끝났어요.
여기까지 잘 이제 다 됐습니다.
고생. 아이고, 고생 많으시네. <laughs>
<laughs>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휴, 더 가득 달아주시고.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이, 아이고, 늦은 시간까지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같이 애쓰셨어요. 아, 그냥 주세요.
예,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같이 애쓰셨어요.
아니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도와, 도와주시고.
아, 아니야, 아니야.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가보겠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